오늘은 시장에 갔더니 잘 자라고 단단한 양파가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잘 자란 거는요, 장아찌 담는 건데요. 이거로 김치를 담아 놓으면 단단하고 아작아작하고 맛있어요. 이거로 양파김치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이런 건 좀 크잖아요. 이런 거는 이렇게 한 번 더 썰어주세요. 이렇게. 너무 커도 먹기가 나쁘거든요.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식초는요, 양파의 아린 맛을 잡아줘요. 그래서 그 식초는 꼭 넣어주셔야 해요. 양파를 절일 때 소금과 유슈가를 넣어서 같이 절이면요, 더욱 아작거리고 맛있어요. 이렇게 비닐에 담아서 절이면 훨씬 빨리 절이고 좋아요. 이거는요, 고무장갑이 새면요, 이거 못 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목 부분을 잘라 놓은 건데요. 요게 되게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요런 거 점맬 때도 많이 쓰고요. 이렇게 점매 주시면 돼요. 이렇게 1시간 둘게요. 양파가 잘 절여졌네요. 이렇게 체에 받쳐서 10분간 물을 빼줄게요. 건고추 3번 씻었어요. 이렇게 해서 30분 불릴게요. 15분 있다가 한번 뒤집어 주세요. 카터날로요, 고추는 이렇게 거칠게 갈아주시면 돼요. 너무 곱게 갈으면 김치가 맛이 없어요.
양념이 좀 이렇게 많이 있어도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게 이 양념이 절으면요, 한 올 한 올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안에 간이 안 배겨 있잖아요. 그래서 양념을 좀 넉넉하게 하셔야 먹을 때 맛있어요. 이제 부추 좀 넣을게요. 저희는 좀 삼삼하게 했는데요. 간이 싱거우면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저는 양파김치에는 파 넣는 것보다 부추 넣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될 수 있으면 부추 넣고 해 드세요. 훨씬 맛있어요. 다 됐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양파예요. 매콤한 맛도 없고요. 아까 식초 넣어갖고 살짝 절였죠? 거의 매콤한 맛이 없어요. 달콤한 맛만 있고요. 달면서 상큼하면서 너무 맛있네요. 아작아작 씹히는 맛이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요, 지금 이렇게 해서 삼겹살에 먹어도 맛있지만 살짝 익혀서 삼겹살이랑 곁들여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요즘에 양파철이니까 양파사셔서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